안녕하세요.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시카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번 주 돌아오는 목요일 뜨거운 감자가 될 예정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이어서 오늘의 추천주까지 함께 드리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BTS를 탄 몸값 5조 빅히트 엔터가 과연 고공행진이 가능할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BTS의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오늘 15일 주식시장에 상장합니다. 공모주를 사려고 개인 투자자들이 쏟아부은 돈만 해도 58조로 삼성전자 한 해 영업이익이 28조였으니 단순히 2년 동안 삼성전자가 벌어들이는 금액이 개인들에게서만 나왔다는 거예요. 이는 역대 최고 규모 증거금을 끌어모았던 카카오게임즈에 버금가는 규모이기도 합니다. 반면 1억 넣어가지고 겨우 두 주가량 받을 수 있다고 판단되어서 주식 두 주 받을 바에 차라리 상장했을 때 사겠다라고 하는 많은 팬분들이 계세요. 자, 지금 빅히트 엔터가 지금 사도 될지 여전히 낮은지 여부는 개개인의 판단에 따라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목요일날 처음 상장하고 났을 때 금액은 13만 5천 원으로 시작해서 상한가를 바로 상한가를 이루면 27만 원, 그리고 그 다음 연이어서 상한가를 이루었을 때 35만 1,000원으로 종가 마감하게 됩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 제가 봤을 땐 반반일 거라고 생각해요. 주식에 대해서 너무 자세히 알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아미분들, 신규로 주식시장에 발을 디딜 가능성이 있는 그런 개인 투자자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카카오게임즈하고 SK바이오팜의 주가 흐름을 보신 분이 계시다면 요 첫날이랑 둘째 날 매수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것은 알고 계실 거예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고 싶지만 살 수 없는 구조였죠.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도 이 가격을 두고 너무 높은 금액이다, 거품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새로 상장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공모주 열풍 때문에 당연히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진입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BTS가 유명한 건 알겠다 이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주식을 하고 접하고 계신 분들은 여성분보다 남성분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BTS와 그 팬덤인 아미에 대해서 분석하고 결론 내리는 그러한 책도 있을 정도로 엄청납니다. 책 소개를 잠깐 보면 BTS 팬덤 아미를 본격 해부한 책, K-팝 변두리에서 출발한 방탄과 아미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보이밴드와 팬덤이 되기까지의 역사를 담았다. 아미가 어떻게 자신들과 기존 K-팝 문화 사이에 인식적 거리를 만들고 실제적인 팬 활동으로 글로벌 주류 음악계의 방탄 자리를 공고히 해나가는 과정을 살펴본다. 아미가 문화 권력을 가진 기존 매스미디어와 어떻게 타협하고 교섭하면서 방탄의 문화와 신분을 만들어내는지를 관찰한다. 라는 이러한 책도 있을 정도로 엄청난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는 감흥이 없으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제가 이어서 말씀드릴 부분은 이거예요. 빅히트가 좋은데 비싸다라는 편견은 버려두시라는 말씀입니다. 자체 플랫폼 위버스가 성장세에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자, 우리는 네이버 카카오 좋은 거 알고 있죠? 이 네이버 카카오 우리 생활 속에 침투해 있어서 우리의 생활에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네이버와 카카오가 얼마나 크게 성장해 나가는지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 빅히트는 이 위버스를 통해서 글로벌적인 그런 플랫폼 회사로 성장해 나가겠다라고 외치고 있어요. 그런데도 이 주식이 과연 싼지 비싼지 우리가 논할 수 있을까요? 그러한 성장을 이미 조금은 보여주고 있는 회사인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하기에는 저는 아직 이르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리스크가 따르긴 하죠. 빅히트에 포함되어 있는 멤버들이 내년서부터 줄줄이 군대에 가야 하는 군 복무가 있기도 하고 매출의 90%를 거의 빅히트가 차지하고 있으니 리스크가 분명 존재하긴 합니다. 근데 이게 <laughs> 웃긴 게 빅히트가 우리나라 매출을 끌어올리고 있으니까 국회의원들이 군인 복무를 축구선수 마냥 군복무를 면제해 주어야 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제 주변 많은 아미분들이 공모주 청약은 못하겠지만 자신의 팬덤으로 주식을 사고 싶다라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 팬들이 한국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글로벌적으로 빌보드 1위를 차지한 이 BTS의 팬 아미들은 참 대단할 거라고 예상하죠. 상장이 되고 난 후에 우리는 수급 현황을 좀 꾸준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 외국인들이 사고 팔고를 반복하는 우리나라 시장에서 아미들은 사고 나면 안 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수급을 찐 수급으로 판단하고 일정 부분만 차지해 준다면 앞으로 성장 가능성을 조금 높게 판단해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종목입니다. 사실 제가 이 녹화를 하기 전에 많은 분들의 영상을 봤어요. 근데 다들 리스크만 너무 논하시더라고요. 리스크만 논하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약간의 희망적인 부분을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도 추후에 계속 이 BTS 방탄소년단의 회사로 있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관한 주가 흐름과 함께 앞으로 어떻게 흘러나가고 있는지, 시장의 방향성은 어떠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외국인 기관 개인들의 수급 현황까지 분석하는 영상으로 계속 찾아뵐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 다른 분들과는 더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직 안 하신 분 계시다면 꼭 한번 눌러주시고 이 주말 이 긴 영상 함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추천주 매수해 주실 분들은 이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고 저는 아직 매매를 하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마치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추천주 많이 기다리셨죠? <laughs> 제가 카카오게임즈와 함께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제 말 내용이 너무 길어서 카카오게임즈와는 연관시켜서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추천주 바로 드리겠습니다. 추천주는 비씨월드 제약이고 23,300원 부근에서 잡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셀리드, 빠른 단타 원하시는 분들 셀리드 5일선 부근에서 잡아가시고 빠르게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뒤늦게까지 추천주 기다리시는 분들 다 자신이 매수하시고 매도하는 대응법까지 충분히 익히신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계속 정보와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